간단히 입장 표명 한마디 하신다고 하셨어요.
네. 무도한 정치 탄압에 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겠습니다. 계엄 당일 총리 대통령과 통화 후 의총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로 바꾸고 의원들과 함께 국회로 이동했습니다. 만약 대통령과 공모하여 표결을 방해하려 했다면 계속 당사에서 머물지 왜 국회로 의총 장소를 바꾸고 국회로 이동했겠습니까? 오늘 당당하게 특검에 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국회 봉생의 상황을 직접 목격하시고도 의총 장소 변경하신 이유는 뭡니까? 여당 차원의 역할 요구받으신 거 있으신가요? 윤 전 대통령과 통화에서 무슨, 무슨 얘기 나누셨습니까?